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재귀반사를 이용한 안전 열쇠고리 만들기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다음 순서로 진행됩니다. 먼저 스쿨존이 뭔지 알아보고 스쿨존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반사의 종류를 공부하고 안전을 위한 재귀반사 열쇠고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등교하면서 분홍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도로나 노란색과 검정색을 활용하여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적혀있는 간판을 본 적이 있나요? 그것이 바로 스쿨존입니다. 스쿨존은 교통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도로교통법에 따라 지정된 구역을 의미하는데요. 다른 구역보다 어린이들의 활동이 많은 구역인 학교 앞을 교통사고로부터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국가에서는 법으로 스쿨존을 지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평소에 보는 도로와 달리 스쿨존은 운전자들에게 사고 방지를 위해 다양한 색깔과 신호로 아이들이 언제든지 도로에 나올 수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분홍색으로 도로를 칠하거나 현재 자신의 속도가 얼만큼인지를 알려준다거나 가속 카메라를 설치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어린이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쿨존에서는 해당 내용을 지켜야 하는데요. 물론 이러한 내용들은 어느 도로를 가더라도 지켜야 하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스쿨존에서는 더욱 엄격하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운전자들은 일반 도로에서 이러한 규칙들을 어겼을 때보다 스쿨존에서 어겼을 때 더 심한 벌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매년 많은 어린이들이 스쿨존에서 안타까운 사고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이러한 일들을 꼭 준수해야 합니다. 첫 번째, 무단횡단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차도가 아닌 인도로만 다녀야 합니다. 세 번째, 횡단보도를 건널 때에는 손을 들고 건너야 합니다. 네 번째, 차도에서는 일단 멈추고 좌우를 살펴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 밝은 색상의 옷을 입어서 운전자 눈에 잘 띄게 하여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스쿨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열쇠고리가 있는데요. 그것을 만들기 전에 어떠한 원리를 활용하여 만들게 되는 것인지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 같이 읽어볼까요? 반사의 종류에 대해 알아봅시다. 네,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반사에 대해 배워보도록 합시다.
사람은 물건을 보기 위해 물건에서 반사되어지는 빛을 인식하여 보게 됩니다. 태양이나 빛을 내는 어떤 물체가 우리가 보고자 하는 물건을 비추게 되고 그 물건은 빛을 반사해서 그 빛이 우리의 눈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반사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반사들을 알려줄게요. 첫 번째는 정반사입니다. 한자로 바를 정자를 사용하여 정반사인데요. 말 그대로 바르게 반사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정의를 같이 읽어볼까요? 평평하고 매끄러운 표면에 들어온 빛이 일정한 방향으로 반사되는 것. 예를 들어 우리가 일상에서 거울이나 가만히 있는 물을 볼 때 우리의 얼굴이 선명하고 또렷하게 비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정반사예요. 물건에서 반사된 모든 빛이 일정한 방향으로 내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있는 나는 그 물건을 또렷하게 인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난반사입니다. 말 그대로 한자로 어지러울 난자를 써서 어지러운 반사라는 뜻인데요. 정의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매끄럽지 않고 거친 표면에 들어온 빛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반사되는 것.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반사가 된 물체를 봤을 때 물체를 또렷하게 인식할 수 없거나 봐도 눈이 부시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여름에 거울로 태양빛을 반사하는 장난을 쳐본 적이 있나요? 거울은 정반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태양빛을 일정한 방향으로 조절해서 우리의 눈에 쏘게 되면 눈이 부시지만 종이로 똑같이 반사를 시켜도 우리의 눈은 부시거나 하지 않아요. 그것이 바로 정반사와 난반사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밤에 이러한 조끼를 본 적이 있나요? 이러한 조끼나 비슷한 류의 옷, 옷이나 도구는 우리가 밤에 봐도 유독 더 눈에 잘 띄게 됩니다. 형광색이라서 잘 보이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왜 이러한 옷들은 밤에도 더 잘 보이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이러한 물건들이 재귀 반사를 활용하여 만들어진 물건이기 때문입니다. 재귀 반사란 광원으로부터 온 빛이 물체의 표면에서 반사되어 다시 광원으로 돌아가는 반사를 이야기해요. 여기서 광원이란 스스로 빛을 발하는 물체 또는 장치, 대표적인 게 태양이나 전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운데 있는 그림을 보면 더 이해하기가 쉬울 텐데요. 여기서 거울 반사는 우리가 방금 배운 정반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아까 우리의 눈은 물체를 볼 때 물체가 반사한 빛을 보는 거라고 했죠. 밤에는 우리가 물체를 보기 위해 우리가 보는 방향에서 손전등이나 자동차 전조등처럼 우리가 있는 방향에서 빛을 쏘게 될 거예요. 태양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쏜 방향에서 다시 빛이 물체를 비추고 그 물체에서 다시 빛이 돌아온다면 우리는 해당 물체를 더 잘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어둠 속에서도 나를 지켜주는 안전 열쇠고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만들어 봤나요? 어느 각도에서 빛을 비춰도 가장 밝게 빛나는 재귀반사 안전 열쇠고리. 오늘 배운 교통안전 수칙들과 함께 소중한 나의 몸을 안전하게 지키고 즐거운 여름방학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